2005년 4월, 법원은 미량 집단 성폭행 사건의 피의자로 기소된 10명을 모두 소년부에 송치했습니다. 수사를 받았던 다른 학생들도 아직 미성년자이고, 피해자 아버지와 가해자 측이 합의했다는 이유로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시 한국성폭력상담소는 입장문을 통해, 가정폭력 가해자인 아버지가 주도한 합의를 그대로 반영했다고 재판부를 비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동청소년 문제임에도 법정 대리인의 합의를 감경, 사유로 쉽게 인정한 것이 사법불신을 초래했다고 적합니다. 실제 합의서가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제출되더라도 합의가 법정 대리인이 아닌 실제 피해자의 진위에 의한 것인지를 엄격한 방법으로 확인하여 이를 양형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미성년 피해자와의 합의에 따른 감형 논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 강원도에서 초등학생들에게 현금과 게임기를 제공하며 성매매를 제안하고 성관계를 가진 남성 6명이 1심 재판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 중한 명과의 합의를 가명 사유로 들었습니다. 반면, 2020년에는 10대 여성 3명을 성적으로 학대한 50대, 남성이 피해 여성들과 합의했다며 선처를 요청했으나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아동청소년대상 범행은 피해자와의 합의서를 중대한 가면 자료로 사용할 수 없다며 징역 7년을 선고했습니다. 미성년 피해자와의 합의를 가명 이후로 인정할지에 대한 논란은 미량 집단 성폭행 사건 이후 20년이 지나도 여전히 상반된 재판부의 판단을 초래하며 사법 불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판사라는 직업 그냥 AI에게 양보하는 것이 좋을 듯? 사법 불신은 오래되었고, 법이 우수어져 범죄의 죄책감조차 없다. 촉법 소년도 폐지하면 안 되나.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 5638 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